아프지? 따끔할 거야. 사딘이 형, 리신 숨겨놓은 거 아니지? 그럼 들어가자. <laughs> 그만은 뭐 그만이야. 지금 마스터도 못 가고 있는데. 아, 존나 힘들다. 그냥 진짜 난 정글러에 이제 그걸 알겠어. 씨, 아무리 그 어? bottom triple을 따져도 뭐해. 들이 그냥 키워준 값을 못하는데. 아야, 존나 토나와. 나왔다 그 챔프. 지금 희대의 일 티어 개사기 챔 카사딘 개 패는 거 보여드림. 아, 전판 제이스네. 아, 진짜. 아, 짜증나. 전판 크산테네. 저 새끼 또 개발리고 오픈하는 거 아니야? 그래, 이 판은 잘할 수도 있지. 와, 아니 미드 카사딘은 선pick을 해? 진짜 자신감 충만한 친구인가 본데? 맛있겠다. 어떻게, 와, 연운까지 사왔어? 진짜 어떻게 요리해줄까? 지금 카사딘이 일 티어라서 대회에서도 많이 나오고 해가지고 로아랑 대천사가 많이 좋아졌잖아. 아, 까비. 이거까지 찔렀으면 딜교 진짜 이득인데. 아, 이거 안 하죠? 아이, 아쉬운데? 아, 아니 리신이 우리 블루 스타트를 했네? 아니구나. 여기 스타트 한 다음에 칼부를 스킵하고 그냥 바로 온 거구나.
잘 가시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리신 없으면 그냥 쪼다야 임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우리 제이스 형 또 솔킬 따였네. 전판에도 솔킬 오지게 따이고 오픈하더니. 리신이 또 카사딘 케어 오지게 해주는구만. 하, 진짜. 안돼 안돼! 아 그래. 뭐야 이 꽁킬은. 아니 이 형들 레전드인데? 야, 연패를 얼마나 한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큰일 났다. 우리 제이스 형 또 오픈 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리신 bottom 위치 파악됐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가셔야겠는데요 카사딘 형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안 맞네 큐 삼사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압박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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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다가 씨에스 못 먹게 압박만 주다가 지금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슈르륵? 아프지? 따끔할 거야. 사딘이 형 리신 숨겨놓은 거 아니지? 그럼 들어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왔어? 진짜 심하다. 어? 나한테 쌓인 게 맞나 보네 우리 리신 형. 그 백날 그렇게 그 어? sitting 한번 해줘 보세요. 어떻게 되나?
와, 이걸 당구를 맞아? 와, 실화야? 큐 삼 타 썼는데 이걸 당구를 맞네? 아, 근데 리신이 딱 이렇게 마주치네. 그래, 이건 잡아줘야지. <laughs> 아이씨. 못 잡을 것 같은데? 나이스. 아, 다행이다. 제발, 제발, 제발! 아, 카사딘 킬 줘버렸. 나이스. 뭐야, 이걸 땡겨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블리츠 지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블린 모습 보여주지 말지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내가 지금 이렇게 데스를 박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팀이 너무 불리해서 내가 뭐라도 해야 되는데, 아, 잡기가 쉽지 않네. 애들이 너무 잘 커서. 진짜 사딘이 형 개부럽다. 아, 저런 버스 언제 받아보냐. 아, 어떻게 하루 종일 미드 주도권도 없이 그냥 솔킬 주구장창 따이는데 프리징 걸어줘. 어? 전라인이 다 이겨줘 그냥 사딘이 형은. 내가 열었다 형들. 근데 나 죽었어.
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.
그만하자. 할 만큼 했다. 내 팀은 이런 걸 어쩌냐.
파괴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박수 한번 치자 여러분들. 그래, 너네는 애초에 올라가면 안 되는 친구들이야. 여기 있는 게 맞아. 이게 맞다.
약해 빠진 멍청이.
아, 이거 데자뷰인데? 이거 내가 봤을 때 얘 전판 이블린이야. 백 퍼센트야. <laughs> 전판 이블린이네. 님, 그냥 님 정글에 소질이 없어요. 정글 돌리지 마요. 아, 씨발. 제가 다찌 할게요. 죄송합니다, 깝쳐서. 씨발 너무 꺼, 꺾여버렸다. 아, 진짜 롤하기 싫어. 씨발 진짜 역대급 시즌이야. 내가 뭐가 부족한데. 씨. 내 최근 전적 팔 승 이십이 패예요 라이언님들. 씨발 나 불쌍하지도 않냐고. 아, 진짜.
안해 씨발. 주모 오늘 장사 끝. 샷다 내려.